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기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우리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 네, 축복하고 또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오늘은 신약과 구약 성경, 성경의 마지막 단락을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가장 끝부분을 볼 텐데요. 우리 마지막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거기까지 여러분 함께 여러분의 인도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성경책은요, 이 천년왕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천년왕국을 지극히 복된 천-, 천년왕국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가 이야기 나눌 것은요, 천년왕국에 대한 이야기와 그리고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누리게 될 영원한 나라, 새 예루살렘, 이런 얘기를 드릴 텐데 그게 바로 우리 이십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쭉 이제 보면은 구원을 받은 성도들의 모습만 남아있는 거죠. 십팔 장까지 우리가 어제 봤잖아요. 십구 장부터 이십 장, 그리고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까지 이 구원을 받은 성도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 뒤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십 장을 함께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그 용이 누구라고 했었어요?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이 사탄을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해서 아무도 열지 못하게 한 뒤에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는데 그 후에는 잠깐 놓이리라 라고 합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음녀와 적그리스도와 짐승을 불과 유황에 타는 그 못에, 불못에 던져 넣으신다. 그리고 이 용, 용을 잡아서요, 그 영원한 지옥불 아비소스라고 하는 이 무저갱에 던져놓고요, 뚜껑을 닫아버립니다. 그리고 아무도 열 수 없는 그 인봉으로 자물쇠를 채워서 천년 동안 나오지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럼 그때까지 우리 성도들은 뭐 하느냐? 성도들은 뭐 할까요? 천년 동안, 천년이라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 천년 동안 우리 성도님들은 신혼여행을 가는 겁니다. 신혼여행. 그래서 이십 장 사 절에 보면은요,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 아니한 자들. 보세요 여러분, 나, 나열되고 열거되어 있잖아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나열과 열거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 이야기들이 예수의 증언함과 목배임을 당한 자들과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는, 경배하지 않은 자들과 이마에 손에 표를 받지 아니하는 자들, 다 각각 이런 일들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상징이라고 해서 다 두루뭉술하게 이렇게 막 그냥 잘 믿어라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쵸? 목사님이 설명드린 대로 그런 사건들이 이제 실제 사건들이 있을 수 있다. 그렇게 해석하는 게 더 우리가 옳다고 보는 거죠. 예, 그래서 안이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을 할 것이다. 그래서 육육육의 그 표를 받지 않은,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짐승과 그 우상에게 절하지 않은 자들이 살아서 하나님께서 이 부활한 그 살아있는 이 첫째, 이게 첫째 부활이라고 합니다. 첫째 부활. 첫째 부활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을 하리라 라고 하는 이 기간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우리 천년 왕국이라는 그 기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다스림을 받는 입장이 아니라 왕노릇을 하는, 마치 아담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사랑하고 관리했던 것처럼 다스림 받는 백성이 아니고 다스리는, 그래서 관리하는 그런 역할을 우리가 받는 겁니다. 이때 휴거가 되어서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된 사람들이 첫째 부활에 이 부활에 참여를 하는 거죠. 목사님이 하는 말이 아니라 성경에 나와 있어요. 보세요. 이 첫째 부활. 보세요. 이게 첫째 부활이라는 겁니다. 첫째 부활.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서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 노릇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시면은 이게 천년왕국. 보세요. 여기 사자들이 있고 또 양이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양과 사자가 바로 옆에 붙어 있어도 사자가 어린 양을 먹지 않습니다. 독사 굴이 있는데 거기에 어린이가 손을 넣어도요, 독사가 여러분 물질 않아요. 이 하나님의 동산, 동산에는 상함도 없고 질병도 없고 해함도 없는, 감기며 무슨 암이며 질병이며 여러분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런 아름답고 완전한 세상, 사실은 아담이 우리에게 주셨어야 돼. <laughs> 물려주었어야 할 그 세상이요, 다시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천, 천년 동안 이어진다고 하는데 이 천년 동안의 기간을 천년왕국이다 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천년왕국에 대해서 또 해석이 많은데 전천년설, 후천년설, 무천년설 이런 주장들이 있습니다. 무천년설은 여러분 이제 딱 글자 보면 알겠죠? 이런 천년왕국은 그냥 성경에 기록된 거지 그냥 이야기지 실제로 있을 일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무천년설 주장하시는 거고요. 전천년설을 말하시는 분들이 지금 제가 목사님이 여러분에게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가 성도가 받아야 될 고난을 다 이기고 승리한 자들이 예수님이 이 땅의 마지막 새 예루살렘이 오기 전에 우리가 홀연히 변화된 자들이 가서 누리게 될 천년왕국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문자적으로 시간의 순서대로 쭉 보는 게 이 이야기고, 후천년설을 주장하시는 분들은 천년왕국은 어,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시대가 천년왕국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상징적으로 이제 영적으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그렇다는 겁니다. 네, 목사님은 이제 문자적으로 일차적으로는 봐야 된다고 믿, 생각합니다. 기록을 했을 때 기록한 문자가 더 의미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해석은 그 다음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뭐 천년왕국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에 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천년왕국이 영원한 게 아니라요. 영원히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이 천년왕국이 저물 때가 있습니다. 저물어 갑니다. 언제냐? 그 용을 아비소스의 끝없는 밑, 밑, 밑이 없는 구덩이에 던졌잖아요. 근데 그 용을 불러 올려서 천년 동안 세상 사람들이 한 번도 시험을 당하지 않았던, 미혹되지 않았던 그 사람들을 여러분 용이 잠시 풀려나가지고 미혹하게 합니다. 천년 동안 그 왕노릇을 했고 또 거기 살던 사람들에게 미혹을 해서 또 이렇게 이런 시간들을 또 해요. 그래서 이제 그때 그 용에게 미혹당하면 그때 이제 가는 곳이 진짜 끝입니다. 미혹되는 자들은 그때 진짜 마지막 심판, 둘째 사망이 그들을 지배하게 돼서 지옥에 가는 것이고, 마지막 시험에 미혹되지 않은 사람들이 영원한 생명을 누려서 하나님 약속하시고 예비하신 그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시험을 하는데 이때 이제 여러분 시험에 여러분 또 넘어가는 자들이 있대요. 보면은 성경이 기록하기를 마곡 왕 곡이라는 왕이랑 그 백성들이 마귀의 미혹에 넘어간다고 합니다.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때 가봐야 알겠죠? 그래서 이 자들이 이제 예루살렘에 도전장을 내밀면서 이제 싸우려고 하는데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다 살라버리고 끝납니다. 그게 진짜 끝이에요. 끝나버리고 이 용도 더 이상 이제 여러분 용도 진짜 최후 심판을 받아야겠죠? 불과 유황에 타는 그 요, 못에 집어 던져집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로 마지막 최후의 심판입니다. 천왕, 천년왕국 때까지가 이제 그 지나고 나서 이 마지막 진짜 그 천년왕국 때 끝나고 나서 이제 용이 최후의 심판을 이때 받는데, 이 심판을 받을 때 그때 그 음부에 있던 불신자들도요 다 끌어올려져요. 그래서 그 끌어올려져서 그들도 똑같이 심판을 받습니다. 근데 그들이 심판을 받을 때 어떻게 심판을 받느냐? 그들이 행했던 모든 죄악들이 이 두루마리에 다 기록이 되어 있더라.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이 모든 죄들을 하나님께서 가리워 주셨잖아요. 그래서 이 두루마리에 우리는 아무것도 기록이 안 돼 있는 겁니다. 근데 그때까지도 하나님을 훼방하고 믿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은 그 죄가 그대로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두루마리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아서 불과 유황이 타는 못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불못은요, 불도 꺼지지 않고 구더기도 죽지 않습니다.
그곳은 여러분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불이에요. 영원한 불. 근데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들도요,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음부에 있던 자들도 부활해서 다시 심판을 한 번 더 받는 시간이 있는데, 왜 부활해서 심판을 받느냐? 영혼의 상태로 심판받는 게 아니라 영원을 사는 신령한 몸을 입어서 심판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목사님이 한 말이 아니라 기록이 돼 있는 말이에요. 신령한 몸으로, 몸으로 그들도 부활을 받고 심판을 받기 때문에요. 그때 이후로 이 꺼지지 않는 불에 던져진 사람들은 천년이 아니라 수만 년, 영원에 가까운 시간, 영원의 시간을 그 안에서 죽지도 않고 고난당하면서 산다는 겁니다. 이 짐승과 또 마귀와 용과 함께 그곳의 끝까지 영원히 타는 불못에 던져져서 꺼지지 않는 곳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태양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태양이 되게 열이 오래 가죠. 여러분, 태양은 끝이 있습니다. 에너지가 끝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영원이라고 회복된 완전한 나라에서는요, 이 지옥이라는 곳도 완전합니다. 영원히 타는 에너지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완전한 그 모습, 우리가 본 적은 없지만 그런 완전한 그런 신령한 그런 존재들이 거하게 되는, 그래서 영원히 불타는, 구더기도 죽지 않는 그런 고통이 있는 곳이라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교회에서 잘 설명을 안 해요. 너무 이렇게 말하면은 예, 예수님 안 믿는 분들이 예, 너무 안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설명하지 않으시, 않지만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 들어갈 건 아니니까요. 그렇죠. 이때 들어가진 않겠죠. 그래서 이때 이렇게 하고 모든 심판이 딱 끝나요. 예, 그 지옥이라고 하는 아비소스라고 하는 무저갱에 들어가는 영혼들이 영혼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부활을 하는데, 부활하고 받는 심판이 최후의 심판이다. 그래서 여러분, 둘째 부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둘째 부활. 그 둘째 부활이 바로 여러분 최후의 심판 전에 있을 부활을 말하는 겁니다. 신령한 몸으로 부활체를 입고 가는 곳. 그래서 여러분 절대 가면 안 되겠죠. 예, 우리는 절대 안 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다 들어가고 마지막 요한에게 천사가 와서 너에게 마지막으로 보여줄 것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누리게 될 영광에 대해서, 우리가 들어갈 곳에 대해서 보여주는데요. 이렇게 생긴, 여러분 우리가 어린 양의 신부라는 말을 종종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예수님을 믿는 내가, 혹시 여, 여성분들이 이 방송을 보신다면 여성분들은 특히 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여성이니까 예수님의 아내가 나다. 어린 양의 신부는 내가 아니겠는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예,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요, 어린 양의 신부는 단장한 새 예루살렘입니다.
이게 여러분 어린 양의 신부예요. 이게 <laughs> 성경에는요, 이 단장한 새 예루살렘, 어린 양의 신부처럼 단장한. 그래서 보시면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에 내가 보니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신부가 남편을 위해 단장한 것. 그래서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기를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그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죠. 곡하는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곡하게 하는, 애통하게 하는 것이 뭐예요? 단절이잖아요. 단절. 관계의 단절과 사망이라고 하는 이 현상입니다. 근데 그 사망인도 없고 질병도 없는 곳이기 때문에 이 완전한 곳에서 애통하는 것이 더 이상 없는 겁니다. 곡하는 것도 없고 아픈 것이 다시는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은 다 지나갔다. 성경대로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새 예루살렘, 우리에게 임하는 이 앞으로 올. 그래서 사실은 새 예루살렘은 우리 교회가 이 앞으로 이 교회가 가게 될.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신부와 같다는 겁니다. 교회가 신부. 개개인도 물론 여러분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신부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정확한 의미로는 새 예루살렘, 이 완전한 교회의 회복이 회복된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신부다. 어린 양의 신부다. 예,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가 우리에게 새 예루살렘 보여주셨으니까 더 가봐야겠죠? 한번 그곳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서 한번 볼 텐데 가까이 가시면은 이 벽이 밑에 보시면 밑에가 여기가 지금 그겁니다. 여기가 지금 이제 문입니다. 문. 성이고 문인데 밑에 문 쪽으로 가보시면은요, 그 문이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 성곽이 벽옥으로 쌓여 있는데 그 성은 정금, 맑은 유리 같다. 방금 금으로, 사, 금으로 덮여 있는 성을 보셨죠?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 아까 보시면은 바닥에 있는 그 기초석들, 밑에 깔려 있는 것들 보이셨죠? 그 보석들이 가, 이 기초석이, 기초돌이 각색 보석으로 꾸며졌는데, 음, 열두 개의 보석이 있습니다. 이거 볼게요. 벽옥, 남보석, 옥수, 녹보석, 홍마노, 홍보석, 황옥, 녹옥, 담황옥, 비취옥, 청옥. 열두 번째는 자수정이라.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무슨 옥의 종류가 이렇게 많은지. 열두 개의 이제 기초석을 구성하는 열두 개의 옥이 있습니다. 옥.
정말 너무 비싸서 우리는 한 평생에 한번 볼까 말까 한 그 옥이 이 성을 구성하는 가장 기초석, 그냥 벽돌입니다. 돌. 그래서 평, 벽돌을 옥들이 둘러싸고 있고, 그리고 그 신부처럼 정금으로 단장한 예루살렘이 우리에게 찬란한 빛나는 그 예루살렘이 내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네 방향으로 문이 되어 있는데요. 사각형입니다. 사각형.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거기 한 면이 문이 세 개씩 있어요. 세 개 있는 문의 그 문의 크기가 이 어떤 크기냐? 진주 알죠? 진주. 진주알 아시죠? 진주알 동그란 알이 여러분 보시면은 이렇게 문을 구성할 정도로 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앞에 가시면은요, 문이 뭐 끼 이렇게 열리는 것도 아닙니다. 네, 끼 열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 앞에 서시면은요, 열릴 자에게 열리게 돼 있어요. 손잡이도 없고 비밀번호 없습니다. 그냥 열릴 사람들이 앞에 서면은 그냥 열립니다. 들어갈 자격이 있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 자녀들, 이런 자들에게 열리는데 다른 사람들은 아무리 두들겨도 안 열려요. 그래서 아무리 두들겨도 주여 열어주소서 아무리 해도요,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라고 하면은 끝입니다. 못 들어가는 거예요. 못 들어가는 거. 근데 여기가 그렇게 손잡이도 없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자들만 들어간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 벽돌이 다 이렇게 보석으로 열두 개의 보석으로 되어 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오늘만, 원래 들어가려면 여러분 입장료를 받는데 오늘만 여러분 이제 광고 기간이라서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짠. 진주 문을 통과해서 내부를 봤더니 와, 세상에 여러분. 이게 여러분 지금 그림으로 표현해서 한계가 이렇게 된 거지, 모든 길이 순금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 무슨 아스팔트 이런 거 없습니다. 모든 길이 다 순금입니다. 금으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그럼 그야말로 우리가 이 땅에 있으면서 가치가 있다고 여겨지는 모든 것들이 다 이 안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그 작은 것 금 한 덩이 때문에 여러분 연연하지, 연연하지 마세요. 너무 그것 때문에, 때문에 목숨 걸고 목을 매지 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면은요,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가치 있다고 여겼던 모든 것들은 그냥 바닥에 깔려있는 돌멩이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가치 있다고 여기는 건 왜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이냐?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희소하니까. 그러니까 그게 가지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너무 희소하니까 더 여러분 값비싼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 가시면은요, 여러분이 눈으로 보기에 좋다고 여겼던 것들, 여러분이 사랑했던 것들, 거기 가면요, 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그냥. 무슨 돈을 지불하고 살 필요도 없어요. 그냥 온 천지 사방에 다 여러분 갖고 싶은 뭐 이렇게 희소, 희소적인 것도 아니고 여러분이 그렇게 소망하는 것들 다 이 지천에 깔려 있습니다. 그럼 그게 무슨 가치가 있나요?
그쵸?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것. 그러니까 이 땅에 살면서 너무 그런 것들이 마음 빼앗기지 마시라는 겁니다. 어떤 장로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금을 한 덩이를 가지고 딱 갔는데 입구에서 문지기가 그랬다는 거예요. 아, 우리 천국에 포장이 다 끝났는데 왜 지금 와가지고 금을 가져왔느냐. 도로 포장 끝났다 가져가라. 그냥 도로에 널려 있는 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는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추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을 하리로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면은 이 가운데 생명수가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생명수. 그리고 이 좌우에 생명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안에 있는 수많은 것들은 설명 하나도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거 뭐냐? 이 생명수와 생명나무입니다. 여러분, 원래 우리가 먹었어야 될 이 나무를 아담 할아버지께서 엉뚱한 걸 드셔가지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못 먹고, 지금까지 못 먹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근데 여러분, 이 생명나무로 들어가는 이걸 먹는 그 길을 하나님께서 화염검으로 지금까지 막으셔서 못 들어가게 하셨는데, 여러분 이제 여기를 들어가서 우리가 먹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그 여러분, 이 생명수와 생명나무의 과일을 먹기 전까지는요, 아무도 큰 소리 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라고 말하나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실하게 믿음을 지켜, 지키지 않고 여러분 여기 못 들어가는 분들이면요, 우리가 예, 그죠, 들어가 봐야 안다는 거죠. 끝까지 두렵고 떨림으로 이 믿음의 경주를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까 보셨죠? 두루마리에 있는 것. 여러분, 신실한 자들도 다 상이 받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알파요 오메가고 처음이요 마지막이고 시작이요 마침이라. 역사는 끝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믿는 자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면 되겠죠. 그래서 온 마음을 다하고 성품과 힘을 다해서 성경을 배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세속에 물들지 않고 적 그리스도와 음녀에게 미혹되지 않고 끝까지 바른 길과 좁은 길을 가서 이 진주문을 열고 들어가서 생명수와 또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그 영광이 바로 여러분 우리가 누리게 될 영광입니다.
목사님은 여기를 들어가기 위해서 열심히 다름질합니다. 열심히 경주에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모두도 우리 모두가 함께 이 진주문을 열고 음, 끝까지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다 싸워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이 나라에 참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렇게까지 해서 우리 계시록의 모든 마지막 장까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칠월부터 시작해서 육 개월 만에 성경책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다 봤는데요. 아, 목사님도 목사님이지만 여러분 다 보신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정말 여러분 목사님이 누가 다 보셨는지는 모르지만 여기까지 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이 책을 한 권 뗀 거잖아요. 우리가 성경책 한 권을 뗀 거니까 이 떼을, 책을 뗀 기념으로 뭐, 뭐 짧게 음, 밥, 식사라도 하고 싶은데, 네, 이번에는 이제 또 우리가 이렇게 다음을 기약하기로 하죠. 그래서 내년에 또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내년에 또 모르겠으나 우리 또 다음 기회가 될 때 한 번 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또 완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또 우리 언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또 내년이 됐건 내후년이 됐건 우리 또 준비를 더 잘해서 기간을 조금 더 넓게 갖고요. 여러분도 다 이제 영상을 보시기에 좋을 시간을 정해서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평안한 밤 되시고 우리 이십사 년도를 잘 마무리하시고 또 이십오 년도에도 주님과 함께 또 새로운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한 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평안한 밤 되시고 우리 또 주, 교회에서 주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